경부고속도로, 박정희 대통령의 결단과 이 년 육 개월의 기적, 우리 모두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사 년 독일, 박정희 대통령은 고속도로 한가운데서 차를 세우고 아스팔트 바닥에 얼굴을 갖다 댔습니다.
이날 대구에서 열린 시민공직대회에 참석한 박정희 대통령은 서울 부산간 고속도로야말로 우리 민족의 피와 땀이 얽힌 민족적인 일대 예술작품이라고 찬양하면서 이 공사를 통해 우리의 저력과 무한한 에너지와 강인한 의지를 가진 민족임에 실증되었다고 말하고, 이제부터 전 국민은 역에서 얻은 자신과 의지와 용기로서 더욱 공정화 작업에 단결해 나간다면.
수행원들은 이 장면을 평생 잊지 못했다고 증언하죠. 사 년 뒤 정주영은 박정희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익은 안 남아도 됩니다. 끝은 냅시다. 현장에선 더 이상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젊은 장교가 불도저 앞에 몸을 눕혔고 스물한 살 청년이 터널에 묻혔을 때 그의 형은 오십 미터 옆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기술자는 일 년에 집에서 이십사 일만 잤다고 노트에 기록했죠. 이 사람들은 단순히 도로를 만든 게 아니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사십칠 세 박정희, 사십구 세 정주영 두 남자의 약속, 그리고 그것을 지킨 사람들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독일에서 본 것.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서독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죠. 가방 속엔 차관 협상 서류가 빼곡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전쟁의 상처에서 벗어나지 못한 가난한 나라였죠. 일 인당 국민소득 백사십이 달러. 박정희는 독일로 돈을 빌리러 간 겁니다. 그런데 독일 에르하르트 수상이 회담 중에 뜬금없는 제안을 합니다. 각하, 오늘 오후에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습니까? 우리가 자랑하는 고속도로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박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오후 박정희는 독일의 대표적인 고속도로인 아우토반에 올랐죠. 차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그리고 백오십 킬로미터. 당시 대한민국에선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달려도 빠른 축이었던 시절입니다. 박정희는 창밖을 뚫어지게 봤죠. 그러다 갑자기 운전기사에게 말합니다. 차 좀 세워보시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아스팔트 바닥에 얼굴을 거의 갖다 댔죠. 손으로 노면을 쓸어봤습니다. 당시 수행원들은 이 장면을 평생 잊지 못했다고 증언합니다. 한 통역관은 이렇게 말했죠. 그때 각하께서 뭔가를 보신 것 같았습니다. 우리 눈엔 그냥 도로였는데 각하 눈엔 분명 다른 게 보였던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양복 노트를 꺼내서 뭔가를 계속 적었죠. 통역관은 십삼 일 동안 대통령을 따라다니면서 밥도 제대로 못 먹었다고 합니다. 박정희는 단순히 구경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가 본 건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귀국 비행기 안에서 박정희 대통령은 수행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야, 우리도 이런 나라를 만들자. 천구백육십팔 년 모두가 말린 이유. 그로부터 사 년 뒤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박정희 대통령은 불가능한 계획을 발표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백이십팔 킬로미터 고속도로 건설. 그런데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차가운 정도가 아니라 적대적이었죠. 야당은 국회에서 공식 성명을 발표합니다. 자동차도 없는데 무슨 고속도로냐? 부자들이나 타고 다닐 길을 왜 국민 세금으로 만드냐? 당시 대한민국 전체 자동차가 십만 육천 대였습니다. 서울 인구만 사백만 명이 넘던 시절에 말이죠. 언론도 거들었습니다. 독재자의 허영심, 국민을 희생시키는 토목사업이라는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결정타는 국제기구였습니다. 세계은행 관계자들이 한국을 방문했죠. 경부고속도로 계획을 설명하자 모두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이 무슨 고속도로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실제로 세계은행은 차관 지원을 거부했습니다. 경제 논리상 맞지 않는다는 게 이유였죠. 개발도상국은 경제가 성장한 다음에 인프라를 깐다. 이게 당시 개발경제학의 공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박정희는 그 순서를 바꾸려 한 겁니다. 도로를 먼저 깔고 경제를 성장시키겠다. 세계은행 입장에선 미친 소리였죠. 숫자도 문제였습니다. 예상 공사비가 사백이십구억 원, 당시 정부 한 해 예산이 천팔백억 원이었는데 정부 예산의 사분의 일을 한 프로젝트에 쏟아붓는다. 정치권도 언론도 국제사회도 모두 반대하는 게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은 흔들리지 않았죠. 천구백육십팔 년 기공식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보다 많은 걸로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절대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왜 이렇게까지 확신했을까요? 사실 박정희에겐 다른 계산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무도 몰랐던 계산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 달 전에 일어난 사건 때문이었죠. 박정희, 전쟁을 준비하다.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북한 무장공비 서른한 명이 청와대를 습격하기 위해 서울에 침투했습니다. 청와대까지 불과 팔백 미터 앞까지 왔었죠. 박정희는 그날 밤을 잊을 수 없었을 겁니다. 전쟁은 끝난 게 아니었죠. 휴전일 뿐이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뒤 경부고속도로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박정희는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죠. 한쪽으로는 공산주의자들과 싸우면서 한쪽으로는 건설을 해나가야 합니다. 싸우면서 건설하는 국민이 돼야 합니다. 사람들은 이 말의 의미를 몰랐습니다. 하지만 박정희는 진심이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단순한 도로가 아니었습니다. 전쟁 대비용이었던 겁니다. 실제로 설계 단계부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기공식 삼 년 전인 천구백육십오 년 박정희는 육군 공병대 윤영호 대령을 청와대로 불렀죠. 윤 대령, 나 좀 도와주시오. 나하고 같이 일 좀 합시다. 그리고 명찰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수원까지 고속도로 노선을 정해야 하는데 지도가 필요하오. 오만 분의 일 지도하고 이만 분의 일 지도를 두 부씩 구해오시오. 윤영호 대령은 그날부터 박정희의 지시로 전국을 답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지시 내용이 특이했죠. 아무도 만나면 안 됩니다. 중간에 사람 만나면 왜 여기 왔냐고 물어봅니다. 차라리 안 만나는 게 좋습니다. 비밀 답사였던 겁니다. 그리고 매번 보고는 당일 저녁에 해야 했습니다. 오늘 중으로 보고해야지. 늦으면 안 됩니다. 내가 기다리고 있으니 가서 보고하라. 윤 대령이 저녁 일곱 시에 청와대에 도착하면 박정희 대통령은 퇴근도 안 하고 기다리고 있었죠. 이 답사가 몇 번이었을까요? 스물 번이 넘습니다. 헬리콥터도 수없이 동원됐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노선 설계의 비밀입니다. 경부고속도로 곳곳에는 직선 구간이 있습니다. 일반 도로보다 유난히 넓고 평평한 구간이죠. 이곳은 전투기 비상 활주로로 설계된 곳이었습니다. 유사시 전투기가 착륙할 수 있게 만든 거죠. 박정희는 고속도로를 도로로만 본 게 아니었습니다. 국가 생존 인프라로 봤던 겁니다. 북한이 침투하면 빠르게 병력을 이동시킬 수 있고 전쟁이 나면 활주로로 쓸 수 있는 길. 이게 박정희가 본 경부고속도로였습니다. 그리고 이 계획을 실행할 사람을 찾기 시작했죠. 그 사람이 바로 정주영이었습니다. 정주영 주판을 엎다. 박정희는 현대건설 정주영 사장을 청와대로 불렀습니다. 정 사장, 경부고속도로 예산을 한번 잡아보시오. 정주영은 사무실로 돌아와서 부하 직원에게 명령을 내렸죠. 한 달 안에 공사 금액을 산출하라. 당시 현대건설 직원은 정주영이 흥분한 모습을 봤다고 증언합니다. 그럴만도 했죠. 당시 우리나라엔 고속도로를 만들어본 경험이 거의 없었습니다. 유일하게 천구백육십팔 년 개통된 경인고속도로가 있었지만 길이가 고작 삼십 킬로미터였죠. 경부고속도로는 사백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열네 배가 넘는 거리였던 겁니다. 그런데 정주영에겐 한 가지 경험이 있었습니다. 태국에서 고속도로를 건설한 경험이죠. 현대건설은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태국에서 파타니 나라티왓 고속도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경험이 결정적이었죠. 정주영은 한 달 만에 예산을 산출했습니다. 사백이십구억 원. 일본이 비슷한 시기 만들고 있던 동명고속도로는 예상 비용이 육백억 원이었습니다. 무려 백칠십억 원을 아낄 수 있다는 계산이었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각 기관마다 내놓은 예산이 제각각이었던 겁니다. 건설부는 오백억, 재무부는 오백오십억, 현대건설은 사백이십구억. 누구 말이 맞는지 알 수가 없었죠. 게다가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기술도 장비도 경험도 부족했던 겁니다. 당시 우리나라가 보유한 건설 중장비가 전부 천사백 대였습니다. 경부고속도로에 필요한 장비는 최소 이천 대, 턱없이 부족했죠. 정주영은 고민에 빠졌을 겁니다. 이건 계산이 안 나오는 사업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박정희가 정주영을 다시 불렀습니다. 그리고 직접 물었죠. 정 사장, 할 수 있겠소? 정주영은 잠시 망설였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각하, 이익은 안 남아도 됩니다. 끝은 냅시다. 당시 현대건설 임원들은 충격을 받았다고 증언합니다. 사업가가 이익을 포기한다? 정주영은 왜 이런 결정을 한 걸까요? 한 임원은 훗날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정 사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차피 출발부터 주판 엎어놓고 덤벼든 일이다. 이익을 남길 수 있다면 좋겠지만 타산을 못 맞출 바엔 공사기간이라도 맞춰야 한다. 정주영은 이걸 장사로 본 게 아니었습니다. 증명으로 봤던 거죠. 이걸 해내면 한국 건설의 수준이 바뀐다는 걸 알았던 겁니다. 서울에서 천안까지, 천안에서 대전까지, 대전에서 대구를 거쳐 부산까지 현대건설은 경부고속도로의 대부분 구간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일일 공사가 시작됐죠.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한 그 프로젝트가 시작된 겁니다. 이 년 육 개월의 전투, 경부고속도로 공사 현장은 전쟁터였습니다. 말 그대로 전쟁이었죠. 박정희는 이 공사를 군사작전처럼 진행했습니다. 먼저 현장 감독관을 선발했는데 조건이 특이했죠. 육군사관학교 출신, 월남전 참전 경험, 책임감 강한 미혼의 공병장교, 이게 조건이었습니다. 왜 미혼이어야 했을까요? 가족 걱정 없이 현장에만 집중하라는 의미였죠. 그리고 군 병력이 대거 투입됐습니다. 연인원 팔십이만 명, 하루 평균 수천 명이 현장에서 일했던 겁니다. 공사는 스물네 시간 진행됐습니다. 낮에도 밤에도 쉬지 않았죠. 밤에는 전구 불빛에 의존해서 공사를 했습니다. 당시 현장 기술자 중 한 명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일 년에 집에서 잔 날이 이십사 일이었습니다. 그는 노트에 체크를 했다고 합니다. 집에서 자는 날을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이 사람들은 알았던 겁니다. 자기 나라를 만들고 있다는 걸 말입니다. 하지만 현장은 지옥이었습니다. 장비가 턱없이 부족했죠. 당시 우리나라가 보유한 건설 중장비는 천사백 대, 경부고속도로에는 천구백 대가 투입됐지만 그중 상당수가 미군 부대에서 불하받은 중고장비였습니다. 고장이 잦았죠. 콘크리트 배합은 기계로 해야 하는데 기계가 없으니 삽으로 직접 했습니다. 사람 손으로 시멘트와 자갈을 섞었던 겁니다. 갈등도 끊이질 않았습니다. 현장 직원들과 감독관들이 충돌했죠. 당시 경부고속도로는 예산 문제로 아스팔트를 얇게 깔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신 아스팔트 아래 기층을 두껍게 하는 방식으로 설계됐죠. 그런데 젊은 감독관들이 반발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현장 책임자와 격렬하게 다퉜고 어떤 감독관은 불도저 앞에 몸을 눕히기까지 했습니다. 나를 깔고 가시오. 그 정도로 치열했던 겁니다. 주민들과의 마찰도 심했습니다. 공사 일정에 쫓기다 보니 농민들의 보리밭을 갑자기 밀어버린 적도 있었죠. 농민들이 괭이를 들고 나왔습니다. 먹을 걸 갈아뭉개면 어떡하느냐. 당시 한 농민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땅을 팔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문전옥답인데 누가 땅을 팔겠습니까? 그런데 국가에서 한다니까 뭐라 반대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준 거죠. 대부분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백 원에서 사백 원을 받았습니다. 당시 쌀 한 가마니가 사천삼백 원이었죠. 엄청나게 낮은 가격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박정희는 현장을 자주 찾았습니다. 도지사와 정부 관계자를 대동하고 직접 왔죠. 뭐 문제되는 거 있어? 물어보고 있다고 하면 그 자리에서 결정했습니다. 도지사, 뭐야 안 되지? 그럼 되게 해. 추진력이 강했던 겁니다. 그렇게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부터 일부 구간이 개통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수원, 수원, 오산, 천안, 대전 하나씩 뚫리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마지막 고비가 남아 있었습니다. 당제 터널이었습니다. 목숨을 건 마지막 고비. 충북 옥천에서 경북 김천으로 이어지는 당제 터널. 이곳은 경부고속도로 건설의 마지막 공사 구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난공사 구간이기도 했죠. 암반을 뚫어야 하는데 단단하지 않은 흙이 계속 나왔습니다. 목재로 지지대를 세우고 조금씩 파들어갔죠. 그런데 천구백육십구 년 어느 날 우려했던 터널 붕괴 사고가 터졌습니다. 막대한 양의 흙이 쏟아져 내렸고 세 명이 깔렸습니다. 그중 한 명이 스물한 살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가슴 아픈 건 이성만 씨의 형 이성진 씨도 같은 현장에 있었던 겁니다. 형은 동생이 묻힌 걸 바로 알았습니다. 달려갔지만 이미 늦었죠. 이성진 씨는 사십 년이 지난 뒤에도 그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지금 창고로 쓰이는 옛 당제 터널 앞에서 그는 말했습니다. 여기 한 사람, 저기 한 사람, 가운데 한 사람, 세 명이 묻혔습니다. 그런데 당시 형이었던 이성진 씨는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이건 끝내야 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제 터널 때문에 공사 일정이 계속 밀렸고 현대건설은 위기에 몰렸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백이십팔 킬로미터 중 대부분을 현대건설이 맡았는데 당제 터널 때문에 전체 공사가 지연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장님, 서울부터 천안까지 했고 여기 구간도 했습니다. 많은 구간을 했는데 당제 터널 때문에 서울 부산 간이 현대건설 때문에 안 된다고 하면 일 등하고 있는 현대건설이 뭐가 됩니까? 정주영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조강 시멘트를 공급해달라. 조강 시멘트는 빨리 굳는 시멘트입니다. 당시 우리나라에서 조강 시멘트를 생산하지 않았지만 현대가 시멘트 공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생산 라인을 바꿔서 조강 시멘트를 만들었던 겁니다. 양생 시간을 열두 시간으로 줄였고 공사 속도는 두 배 빨라졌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터널이 뚫렸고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 드디어 경부고속도로가 완공. 준공식이 열린 대구 공설운동장. 박정희 대통령과 정부 주요 관계자들이 모두 모였죠. 그리고 훈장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당제 터널 공사를 맡았던 그 자리 모든 작업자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날 대구에서 열린 취임
준공식이 끝난 뒤 박정희 대통령은 위령탑을 찾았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건설 중 희생된 사람들을 기리는 곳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 세계특보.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백이십팔 킬로미터 경부고속도로가 완전 개통됐습니다. 준공식은 전국이 들썩였죠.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는 도시마다 카퍼레이드가 열렸고 사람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마치 축제 같았죠.
대통령은 서울 부산간 고속도로야말로 우리 민족의 피와 땀이 얽힌 민족적인 일대 예술작품이라고 찬양하면서 이 공사를 통해 우리의 노력과 무한한 에너지와 강인한 의지를 가진 민족임에 실증도 했다고 말하고 이제부터 전 국민은 여기에서 얻은 자신과 의지와 용기로서 더욱 인정화작업에 단결해 나간다면 머지않은 장래
박정희는 준공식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고속도로가 가지는 의미는 물질적인 것보다 더 큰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국민들이 과연 할 수 있는 민족이라는 자긍심입니다. 총공사비 사백이십구억 원, 일본이 비슷한 시기 건설한 동명고속도로 고속도로는 육백억 원이 들었죠. 무려 백칠십억 원을 절감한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저렴하게 만든 고속도로였습니다. 공사기간은 이 년 육 개월, 세계에서 가장 빨리 완공한 고속도로이기도 했죠. 이천십이 년 세계도로대회에서 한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한국도로 인프라의 상징이자 중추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거의 아무도, 국제기구조차도 이게 얼마나 중요해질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민족 중흥의 대통대 서울 한강 고속도로가 완전 성공을 보았습니다.
세계은행은 코웃음 쳤고 야당은 반대했고 언론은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명확했죠. 한국은 해냈습니다. 그런데 이 성공 뒤에는 숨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공사비 사백이십구억 원. 이 돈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물론 정부 예산도 있었지만 상당 부분은 다른 곳에서 왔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일일 준공해서 연년 팔백구십이만 팔천여 원과 불도저등 각종 장비 백육십오만여 대가 투입돼 순수한 우리본 우리 기술로 가장 싼 값으로 가장 빨리 완공을 도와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 드디어 그 개통을 보게 된 것입니다.
독일로 간 간호사들, 광부들, 그들이 보낸 송금액이었죠. 그리고 베트남 파병 장병들의 참전수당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국민들의 땀과 눈물이 경부고속도로를 만든 겁니다. 개통 직후 경부고속도로는 신기한 풍경을 만들어냈습니다. 하루 평균 통행 차량이 구천 대밖에 안 됐죠. 고속도로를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고속도로가 낯설었던 겁니다. 안내방송도 있었습니다. 승객은 운전사에게 잡담과 긴장을 해서는 안 됩니다. 무리한 속도를 강요해서도 안 됩니다.
만 이 년 반 동안 모든 난관과 애로를 무릅쓰고 예정대로 준공된 이 공사야말로.
고속도로를 무단 횡단하거나 보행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들으면 우스운 이야기지만 당시엔 진지한 안내였던 겁니다. 그리고 그레이하운드 버스가 등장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고속버스죠. 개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개그림 버스라고도 불렸습니다. 운전기사는 공군 장교 정복과 비슷한 제복을 입었고 승무원은 구백 명 중 서른 명을 뽑을 정도로 경쟁이 치열했죠. 당시 그레이하운드 승무원은 선망의 직업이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네 시간 삼십 분, 기차로 열네 시간 걸리던 거리가 네 시간 삼십 분으로 줄어든 겁니다. 시간이 바뀌자 공간이 바뀌었고 공간이 바뀌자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길이 바꾼 것들, 그리고 지금 경부고속도로는 단순한 도로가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바꾼 혁명이었죠. 그 누구도 이런 평가에 대해 이의를 제기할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개통 이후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먼저 산업벨트가 형성됐습니다. 수원, 구미, 대구, 울산, 포항, 마산, 경부고속도로를 따라 공업단지가 만들어졌죠. 특히 구미는 농업도시에서 공업도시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포항제철, 지금의 포스코도 천구백칠십 년 경부고속도로 개통과 함께 시작됐죠. 물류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부산 어묵공장은 하루 만에 전국으로 제품을 배송할 수 있게 됐고, 천안 호두과자는 휴게소에서 시작해 전국 명물이 됐습니다. 관광산업도 바뀌었죠. 해운대, 경주, 설악산, 사람들이 주말에 차를 타고 전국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여가 문화가 생긴 겁니다. 자동차 산업도 급성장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한 해 자동차 통행량이 삼백칠십만 대였는데 천구백팔십오 년엔 열 배, 이천십이 년엔 백 배로 증가했죠. 차량 백만 대에서 천만 대로 늘어나는데 단 십이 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세계에서 유례없는 속도였죠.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 십이 위 고속도로 보유국이 됐습니다. 전국 스물다섯 개 노선, 총 삼천 킬로미터가 넘는 고속도로망을 갖췄죠. 천구백칠십 년 당시 고속도로 하나 없던 나라가 말입니다. 경부고속도로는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을까요? 도로가 아니었습니다. 확신이었죠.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었습니다. 한 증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개발 단계에서 갖고 있었던 국민들의 열등감, 이런 것을 극복하고 우리도 이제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준 계기가 됐습니다. 그 시절엔 돈도 기술도 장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방향만은 분명했죠. 그리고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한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새로운 고속도로가 아닙니다. 새로운 결단입니다. 한국전쟁 이후 사십칠 세 박정희와 사십구 세 정주영, 두 남자가 나눈 약속, 그리고 그 약속을 목숨 걸고 지킨 사람들, 이분들이 만든 건 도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공유해주시고 소중한 댓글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